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찬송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 2022년 2월 7일 월요일 오늘 새벽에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제게 계시를 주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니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영광과 찬송 하나님 홀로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제 안에 저는 없고 주님만 계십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저를 도구로 사용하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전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제 안에 저는 없고 주님만 계시오니 오직 하나님만 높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만 선포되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모든 감사 영광 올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드보라김 선교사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에 제게 계시를 주셨습니다. 아, 참 놀라웠습니다. 오늘 계시 가운데 제가 일이 있어서 잠깐 어디를 방문을 했는데요. 그곳에서 벌어지는 이렇게 여러 앞으로 예언적인 일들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나서 밖을 보았는데 순식간에 하늘에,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달처럼 둥근 행성이 하나 먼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그 행성 밑으로 그 행성이 지구에 영향을 미쳐서 그 행성 모양을 따라서 지구에 마치 자기장인지 파장이 일면서 아주 신비스러운 모양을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등대가 빛을 딱 비췄을 때요. 그 빛이 그 둥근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쫙 하고 퍼지잖아요. 여러분 상상이 가시죠? 예, 그러한 모습으로 마치 그 자기장의 영향으로 번개가 치는 듯도 하고 그 구름의 모양이 막 변하면서 신비스럽게 만들어졌어요. 오로라도 보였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너무 신비스럽게 장관이 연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순식간에 그 달같이 생긴 행성이 하나에서 두 개가 됐고 세 개, 네 개가 딱 되면서, 그러면서 제가 그냥 그 순간 성령께서 직감적으로 제게 알려주셨습니다. 알게 하셨어요. 그냥 알았어요. 제 영이 알았습니다. 아, 시간이 다 됐구나. 제가 급박하게 서둘러서 회개 기도를 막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막 회개 기도를 하면서 들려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옆에 있던 남편이 너무 그 상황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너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남편의 모습을 보여주셨는데요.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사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하늘에 그런 달 같은 행성이 분명히 보일 거고, 그게 2개, 3개, 이렇게 4개 그렇게 육안으로 이렇게 보이게 하시고 계시 가운데 그때 순식간에 휴거가 일어날 것을 오래전부터 몇 년 전부터 사실을 계시를 주셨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카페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여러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걸 전했고, 특별히 저희 남편한테도 계속 그걸 전해왔는데, 사실 저희 남편이 잘 믿지, 그러니까 믿음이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동안 영적으로 깨어나지 못하게 마귀가, 사탄이 남편이 아무래도 하나님과 친하기보다 세상의 다른 것들과 너무 친밀하고 세상의 것을 좀 사랑하고 이러다 보니까 영적으로 좀 가리워져 있었고 저를 굉장히 힘들게 한 사람이었어요. 사실 모르는 사람들이 저를 핍박하고, 물론 제가 핍박과 오해도 많이 당했지만 더 힘들었던 것은 저희 남편이 정말 저를 더 공격하고 저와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전하는 거에 대해서 그닥 감사한다거나 그거를 막 잘 믿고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이 계시 속에서 저희 남편이 너무나 큰 충격을 받고 두렵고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 순간에 우리 남편의 모습을. 그러니까 남편은 준비도 안 하고 있었고 준비도 안 됐었고, 예. 하나님께서 이 계시가 하나님부터 온 것임을 성경 말씀으로 분별하시고 확증해 주셨고, 특별히 누가복음 성령께서 24장 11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말을 허튼 소리로 듣고 여자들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그 여자들에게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게 하셨죠. 제일 먼저. 그리고 예수님이 제일 먼저 만나주셨잖아요. 막달라 마리와. 하고 여자들이 그 일을 사도들에게 말했는데, 그들은 남자들이 다 사도들이 남자들이었잖아요. 근데 그들이 이 말을 허튼 소리로 듣고 여자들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께서 제 남편이 제 말을 허튼 소리로 듣고, 예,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아이들만 큰 길을 보여주셨다고 제가 전해드렸잖아요. 네, 제 남편은 우리들의 말을 허튼 소리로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남편이 두려워하고 괴로워하면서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그 순간에 너무 괴롭고 충격을 받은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을 좀 더 재우고, 예, 재운 후에 저는 이제 아침에 이제 말씀 보고 이제 기도하고 남편에게 전했습니다. 남편에게 당신이 내 말을 그동안 허튼 소리로 듣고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당신이 너무 충격을 받고 괴로워하는 모습 보여주셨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정말 중보기도 했다. 하나님, 우리 남편 정말 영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고 준비되게 해달라고, 영적으로 깨어나게 해달라고, 정말 하나님 제 말을 허튼 소리로 제발 듣지 않게, 제 말을 또 믿으려 하지 않는 일이 없도록. 예, 사실 그동안 제 남편은 물론 저와 함께 선교도 가고 선교사로 가기도 하고 그랬지만 참 저를 많이 힘들게 했어요. 근데 제가 남편을 더 자게 한 후에 남편을 깨워서 전했습니다. 근데 남편이 그래도 감사한 거는 제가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으셨는지, 예, 듣고 기도하라니까 기도 잘하고, 예, 그렇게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계시 가운데 우리 남편은 저 바다는 세상을 뜻하거든요. 끊임없이 바다를 향해서 가고 하나님과 가깝지 않고 이렇게 멀리 계속 가는데, 제가 정말 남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중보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남편을 놀라운 권능으로 순식간에 구원열차에 딱 태워가지고, 예, 들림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을 오래전에 사실은 계시를 주셨어요. 그러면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그 말씀을 주셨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은 저는 그동안 남편하고 살면서 너무나 많은 사실을 고난이 있었고, 정말 남편을 내려놓고 싶고 그냥 포기하고 싶을 때도 정말 많았습니다. 네. 정말 이제 그만 살고 싶다 이럴 때가 너무 셀 수 없이 많았어요. 저를 너무나 많은 제게 상처도 많이 줬고 너무 힘들게 했기 때문에, 예, 저를 너무 힘들게 해서. 근데 사실 사건이 되게 많아서 어쩌면 다른 분들이면은 벌써 이혼을 했을 수도 있는 상황들이 참 많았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계속해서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인내하고 참을 수 있게끔 저를 붙잡아 주셨고 지금까지 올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건 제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남편과 잘못은 남편이 했기 때문에 사실은 그동안 계속 그렇게 잘못을 했기 때문에 제가 남편과 헤어지는 거에 사실은 성경적으로 말씀으로 봤을 때도 별 문제가 없었는데, 또 하나님이 한 영혼을 너무 사랑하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남편을 포기했을 때 남편의 영혼이 어떻게 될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 너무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 다른 사람의 핍박 어떤 그런 주는 상처는 비교할 수 없이 제가 남편으로 인해 받았던 어떤 많은 핍박 또는 상처와 공격들과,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여자로서 정말 자존감이 바닥이 되는 그런 남편의 배신들로 인해서 제가 굉장히 힘들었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남편을 절대 험담하기 위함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 여러분의 남편이 바람을 핀다거나 바람둥이거나 여러분보다 다른 여자들을 계속 좋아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특별히 좀 위로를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실 저희 남편이 좀 가문에 나중에 결혼해서 알고 보니까 좀 가문에 그러한 것들이 있었어요. 좀 되게 정말 우상숭배한 집안이었고, 남편은 제가 전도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을 처음 믿은 사람이었고, 그래서 그 가문 자체가 그렇게 바람둥이 가문이고, 그것을 나중에 이제 결혼해서야 하나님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남편을 너무 사랑하셨던 거라는 걸 깨닫게 하셨고, 그래서 사실은 내려놓고 싶은 십자가였습니다. 남편이 저 아닌 다른 여자들을 계속 좋아하고 그로 인해서 제가 그 여자들한테 무시를 당하고 상처를 받고 말도 안 되는 일을 당하고 막 이런 적이 사실 있었어요. 근데 정말 포기하고 싶고 헤어지고 싶고 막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계시로 제가 남편을 포기했을 때 남편의 영혼이 어떻게 될지, 그 영혼이 어떻게 될지를 계속 보여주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인내함으로 이 남편을 끝까지, 남편이 저를 힘들게 해도 용서하고 계속 살았을 때 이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쉽게 변하지가 않아서 제가 그렇게 오랜 시간 중보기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참 저를 많이 오랜 세월 힘들게 했었는데, 하나님께서 남편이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하지 못하게 모든 걸 차단하시더라고요. 예. 보호하시는 거죠. 예. 제가 이런 얘기를 사실 사람들한테 잘 안 하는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성령께서 지금 이 얘기를 제 입에서 나오게 하셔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성령님께서 이제는 <laughs> 정말 주님 오실 때가 임박하니까 <laughs> 제가 말하기 싫은 것도 그 비밀도 이렇게까지 전하게 하시네요. 여러분, 누군가는 저를 통해, 제 입술을 통해 하시는 이 성령님의, 하나님의 그 위로가 힘이 될 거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네, 여러분 남편이 그렇게 여러분에게 좀 속을 썩이는, 좀 다 좋은데 예를 들어서 바람둥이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한테 거짓말도 잘하고 술 좋아하고 여자 좋아한다. 여러분 위로를 좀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충분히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예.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왜냐면 저희 남편은 저 외에는 우리 남편을 위해서 사실을 기도해 주는 사람이 없었던 거잖아요. 그리고 우상숭배 집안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랜 시간 좀 많이 울었죠. 예. 사실 남편이 그동안 제가 전한 복음들을 믿으려 하지도 않고, 그리고 막 하나님에 대한 어떤 뜨거움과 사랑도 사실 없었고, 예.
좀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이 강했기 때문에 늘 제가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안타까워하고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제가 남편을 더 재우고 아침에 깨워서 이 복음을 전하니까 남편이 순순히 잘 받아들이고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새벽에 계시를 주신 후에 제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또 중보를 하게 하셨어요. 막 괴롭고 충격을 받고 괴롭고 막 그런 모습, 남편의 모습을 오늘 계시로 보셔가지고 너무 안쓰럽고 안타깝더라고요. 여러분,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희망이 없어 보이는 듯한 여러분의 가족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의 인내로 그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힘을 내시고, 특별히 사실 지금 음란한 세대죠. 예, 음란한 세상인데 여러분의 남편이 믿음이 없고 연약해서 자꾸 세상을 사랑하고 여러분의 속을 썩이고 <laughs> 마음을 아프게 하고 여러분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고 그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먼저 깨어나시고 은혜를 받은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남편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정말 사랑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인내로 기도를 하시다 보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영의 눈과 귀를 여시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감사했던 건 제 남편이 이 복음을 딱 전했을 때 계시를 다른 때랑 달랐어요. 네, 아주 좀 다른 때랑은 다르고 바로 제가 여보 기도하세요 라고 하니까 바로 바로 기도를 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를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보잘것없는 그런 여인에게 첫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도록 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저는 정말 아무리 봐도 보잘것없고 보잘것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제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대한 계시들을 오랜 시간 전에, 오래전부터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제발 이 동영상을 들으시는 분들 그리고 그들의 가족분들이 하나님 정말 믿으려 하지 않는 자들이 아니라 허튼 소리로 듣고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하나님 믿으려 하지 않는 자들이 아니라 믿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제게 오래전부터 계시해 주신 대로 행성이 오고 있고 하나님 그로 인해 하나님 이 땅에는 하나님의 그 계시록에 나오는 심판들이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반드시 구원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반드시 이 환난을 피하여 구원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큰 환난에서 건짐받은 그리스도 신부들을 말씀으로 계시로 계속해서 그 증거들을 제게 보여주시고 증언하게 하셨습니다. 주님, 임박하게 주님이 오심이 임박한 이때에 하나님, 우리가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우리뿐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주변의 가족들, 비록 그들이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힘들게 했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영혼들을 향하여 긍휼한 마음으로 끝까지 인내로 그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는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영상을 보고 듣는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제가 아침 저녁으로 늘 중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시며 특별히 하나님 그들이 사랑하는 가족들을 향하여 더 사랑으로 중보할 수 있도록 아버지 시간이 정말 임박했사오니 하나님 더욱더 안에 정말 함께라도 금식하면서 더 사랑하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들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정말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많은 사람을 백신을 맞춰서 죽음에 이르게 하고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했던 악한 자들의 그들의 죄와 정체와 악이 드러나게 하셔서 그들은 모든 자리에서 파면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자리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사랑한 자들 대신 앉게 하시며 적그리스도 국가 모범 국가를 만들려고 하는 그 악한 자들의 계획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모범 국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저를 포함한 많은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하나님 금식하면서 그동안 했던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또 많이 응답해 주셨고 이제 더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백신의 정체를, 진실을 모든 사람이, 대한민국 사람이, 모든 전 세계인이 알게, 더 이상 백신 맞는 사람이 없게 속히 모든 백신 패스가 철회되도록 하나님 금식하면서 기도했던 것들이 우리 대한민국에도 속히 이루어지도록 그 금식 기도 때 했던 기도들이 속히 실제로 이루어 응답을 받아서 하나님 우리가 평안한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모범국가가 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적화통일이 아닌 평화통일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핵미사일 발사를 보여주셔가지고 오래전부터 아버지 마음이 너무 아팠고 힘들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북한 공산당 정권 내부의 분열로 분열되어 남한의 흡수통일 되기를 기도합니다. 전쟁이 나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죽게 될지를 보여주셨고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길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침 저녁으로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와 중보기도들을 이미 받아주신 줄 응답하신 줄 믿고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동영상을 보고 듣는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하나님 다 각각 여러 형편과 처지에 있음을 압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 위로와 힘이 필요한 자들에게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또한 아버지 물질이 필요한 자들에게 물질을 공급해 주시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허튼 소리로 듣고 믿으려 하지 않는 자 되어 하나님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두려워 충격받아 벌벌 떨고 괴로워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잘 준비되어 하나님 영광스럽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흠없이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라나타.